자, 두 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자, 이 내용이 보면, 자, 예를 들어서 야, 누가 시켜서 교회하는 것보다 자기 스스로 교회하는 게 더 복받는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마음을 타인에 의해서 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 결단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주체적인 삶이라고 누군가가 그러던 것 같아요. 오케이?
네.
다 오케이 맞아?
네.
자, 영적 기도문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자, 그럼 자리 앉고 여기 앞에 있는 칠판 한번 봅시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잠깐 설명할게요. 여기가 매주 목요일, 주일, 오늘 이렇게 진행하는데 여기는 성경 읽기만 하면 스티커가 3개요. 아, 난 좀 자신 있다. 그러면 스티커 암기할 수 있다. 그럼 스티커가 5개가 나와요. 자, 그럼 뒤에 있는 여기 게시판에 스티커를 쭈쭈쭈쭈쭈 붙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정확히 돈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장학금이 주어져요. 장학금. 좋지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간식 2개를 갖고 저쪽 소예배실로 넘어가면 돼요. 참 쉽죠?
밥 아저씨예요?
응?
밥 아저씨예요? 밥 아저씨.
<laughs> 그래, 밥 아저씨만큼 내가 좀 배불뚝이긴 하지. 자, 그러니 우리 한번 성경 두 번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자, 여기서 보면 예를 들어서 보자. 엄마가 학교 가! 해서 학교 가는 것과 내가 학교 가! 하는 것 중에 어느 게 더 좋을까?
내가
나야 스스로 가는 게 좋잖아. 그래야지 신나겠지. 자, 이것도 마음을 지키라라고 했는데 이 마음은 남이 이래라 저래라, 사탄 마귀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 마음을 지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사탄 마귀가 야, 교회 가지 마! 이렇게 말 듣는 것보다 내 스스로 아니야, 나는 교회를 가야지 하는 이 마음을 지킬 때 생명이 내 눈에 안 보여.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나 봐. 자, 생명이 근원이 있다라는 좋은 말씀이에요. 오케이?
할머니가 오늘 교회 가지 말라 했는데 내가 간다 했는데.
그래서 내가 끝나고 데려다 줄게. 자, 그러니까 우리 영접기도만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이표 저는 죄인입니다. 마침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마침표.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마침표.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마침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침표 끼고 아멘.